예, 여기가 제 텃밭인데요. 텃밭 뒤로 이렇게 개복숭아 나무가 하나 자라고 있었습니다.
I met a shadow
여기 지금 개복숭아가 이렇게 달렸는데요.
It whispered secrets out here too soon.
예, 이렇게 달렸습니다. 예, 요거를 따서 매실처럼 그렇게 설탕하고 절여서 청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Danced like fire on a cold old street. Rhythm wild but bittersweet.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네, 그래서 요거 개복숭아를 따서 한번, 네, 그 개복숭아 엑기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The streetlights flicker, they set the stage. A city of ghosts in a glowing cage. I follow their steps though the ground may fall. A waltz with the dark where I lose it all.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And when the dawn breaks, they fade away, like whispers caught in the wind's ballet. But I'll remember their fleeting grace, the echoes they left in this haunted space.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여기 복숭아가 이렇게 겉을 보면 까실까실한 게 있어서 요거를 다 벗겨줘야 됩니다. 비교해 보면 이렇게 요게 씻은 겁니다. 깨끗하게 씻겨졌죠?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씻어 가지고 이렇게 솜털을 다 벗겨냈습니다. 오늘 좀 상추를 좀 따가야 될 것 같은데요. 상추가 너무 많이 커서
주말이면 나는 떠났네.
상추 좀 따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시골 밭으로 발걸음 떼네.
아우, 케일도 이거 말라가지고 지금 아주
오이, 고추, 가지, 상추, 호박, 소박한 봄이 피어나는 곳.
지금 오늘 31도인데 축축 늘어져 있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내 손으로 심은 작은 희망들 땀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 여긴 마음의 쉼터야.
오늘 고추하고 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깻잎하고, 야, 깻잎 잘 됐죠? 아주. 네, 그리고 고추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 옆에 지금 당귀, 아유, 당귀 좀 기대가 큰데 당귀도 지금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좀 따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와, 저 달렸죠? 이제는 뭐 계속 수확할 일만 남았습니다.
반겨주고 새소리가 노래를
네, 고추 이렇게 잘 달렸고요.
삽과 호미 일어서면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
이야, 이게 뭔가요? 와, 가지가 드디어 일주일 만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가득한 손으로 심은 작은
이야, 폭풍 성장.
땀방울로
여기 뒤에도, 이야, 저 보세요.
여긴 내 마음의 쉼터야.
엄청 크죠? 이렇게 달렸습니다. 세 개가 딱 하나에 하나씩 달렸네요.
아침 햇살이 반겨주고 새소리가 노래를
오이. 아,
삽과 호미
예, 오이도 지금 여기 보면, 예, 이렇게.
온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
왜 이렇게 달렸는지 모르겠는데 달리고 있죠, 이렇게.
가와도
얘도 지금, 와, 많이 달렸네. 여기, 여기, 뭐, 여기 뒤에 주렁주렁 달린 게 보입니다.
또 내 친구가
여기 위에도 그렇고,
퍼져가듯
예, 여기도 달렸고, 위에, 여기도 있네.
여기서 자라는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내 손으로
예, 여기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예, 오, 여기 큰 놈이 하나 있었네. 여기 큰 애가 하나 있었네요. 여기 뭐, 야, 이거 뭐 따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여기 뭐, 거꾸로 자라고 있어요. 거꾸로. 여기 거꾸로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와, 이거, 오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계속 위로, 여기서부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방울토마토가 여기 한 개가 딱 익었네요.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수확이에요. 잘 익었는데, 아, 뒤에가 이렇게 살짝 터졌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엄청 맛있네. 아우, 직접 따 먹으니까 엄청 답니다. 맛이 끝내주네 아주. 여기 제가 저번 주에 부러뜨렸었죠. 여기 부러뜨려서 테이프로 응급수술을 했는데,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아, 위에 잘 자랐습니다. 죽을 줄 알았는데 잘 자랐어요. 이렇게 토마토도 달렸습니다. 위에도 달리고, 예, 계속 달렸습니다. 위에 끝부분이 살짝 시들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잘 자랐죠? 이거 위에가 다 말라서 죽을 줄 알았던 그 토마토입니다.
야, 그리고 요거 제가 나중에 심은 그냥 토마토. 예, 좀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크지는 못하고 있는데 좀 단단해졌습니다. 좀 기대해보고. 예, 여기 옆에 있는 방울토마토, 와, 아주 뭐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예, 엄청 주렁주렁 달렸죠? 몇 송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청양고추거든요. 청양고추도 많이 달렸습니다. 여기, 어휴, 청양고추도 이렇게 주렁주렁 많이 달렸어요. 예, 이렇게 컸습니다. 청양고추가 많이 컸죠? 야, 가지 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가지는. 고추도 수확하겠습니다. 다 따도 될 것 같아요.
주말이면 나는 떠났네.
잘 따지네.
시골밭으로 발걸음 떼네. 오이, 고추, 가지, 상추, 호박, 소박한 꿈이 피어나는 곳.
이야, 많이 달렸네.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내 손으로 심은 작은 희망들, 땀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 여긴 내 마음의 쉼터야.
세 개. 다 따야 돼, 이거. 다 따야 될 것 같아요. 초보 농사꾼이 잘 진 것 같아요. 이야, 여기 주렁주렁 달렸죠? 세 개. 금방 한 바구니 되겠네요. 아우, 가지 이거 수확할게요. 이야, 가지 첫 수확입니다.
아침 햇살이 반겨주고 새소리가 노래를 부르네.
오, 엄청 큽니다.
삽과 호미 들고 일어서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
가지도 수확했고요. 예, 오이 요거 하나 수확할게요. 어휴, 예, 오이도 수확했습니다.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내 손으로 심은 작은 희망들, 땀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 여긴 내 마음의 쉼터야.
오이도 저번에 여기서 3개 따갔는데, 예, 오늘 또 땄어요.
아침 햇살이 반겨주고 새소리가 노래를 부르네.
이게 뭐 생거 같은데 이거 먹을 수 있나 모르겠어요.
삽과 호미 들고 일어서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
데쳐서 먹으면 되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따보겠습니다.
가까워도 걱정 없네. 햇볕도 내 친구가 되네. 작은 씨앗이 커져가듯 내 꿈도 여기서 자라네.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손으로 심은 작은
뭐가 움직이네요, 얘. 나뭇잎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벌레 같습니다, 얘.
홀로 농장
움직이고 있어요. 신기하게 생겼네.
마음의 쉼터.
얘 뭔가요, 얘? 움직여요. 뭐 나뭇잎 꽃씨 같은 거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이파리 갉아먹는 것 같아요. 정체가 뭐냐? 뭐야 너? 아주 많이 땄습니다. 이렇게 작은 텃밭이지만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수확량이. 아, 오늘의 수확물입니다. 가지 처음 땄고요. 요게 청양고추인데 청양고추도 오늘 처음 땄습니다. 아, 많이 땄죠? 이야, 오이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컸습니다. 네, 오늘 이만큼 땄어요.